삼십 대부터 일찍 그래.
산에를?
응.
그럼 총 몇 년을 다니신 거야?
아, 그러니까 오래동했어 나는. 그러니까 저, 응, 오래돼.
삼십 대부터면 육십 년을 다니신 거야?
아, 그런. 그러니까 저, 저 서해산에서도 나 모르는 사람 없어.
네.
나는 몰라.
어디에서 모, 어디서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?
응, 나는 몰라.
응. 음, 치아는 안 좋아요?
응?
치아는? 이빨.
안 좋아, 이제.
그럼 다 틀리야?
다 틀린데, 잇몸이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잇몸이 안 좋아.
응. 잇몸.
응. 그래서, 응, 그래서 더 뭐를 못 깨물라고 그러.
잇몸이 안 좋아서. 어, 틀니가 있어도 잇몸이 안 좋으면 아픈 거예요?
아, 그래도 나이가 있잖아.
아파서 못 먹어?
응. 뭐를 깨물 수가 없어.
남자들한테 인기 많을 때가 언제였어?
아, 남자들이 막 따라다니고.
그때가 언제였냐고, 몇 살 때?
아, 나는 이십 대부터 이렇게 혼자 사는 사람이에요.
그러니까 언제가 제일 인기가 많았냐고.
응. 그러면, 이게 저, 저 뭐야, 저 육이오 사변 지내고 났어.
깜짝 놀라서 그냥 가는 거 봐라. 내가 이랬다. 나 다리에서 건너오다 통화를 했는데 거기서 떨어뜨린다 지금 그러고.
지금 핸드폰 누구 건가 했어요.
아이씨.
응. 그래가지고, 모든 사람은, 모든 남자는 막 뒤에서 따라와.
응.
오다가도 내가 안 쉬고 그냥 내려가면은 앞에 와서 착 가로막어.
어.
그때만 해도 젊으니까 몸매가 좋잖아.
어.
아, 앞에 와서 딱 서면 내가 이렇게 쳐다보잖아. 모자 쓰고. 그러면 아이고 아줌마네. 그러고 또 가는 좋다는 사람들 늙은 야 고립이냐 이놈아. 내 나이가 몇 살인데. 내가 막 그런다.
그래도 아직까지 할아버지들이 찝쩍거리고 하니까 더 행복한 거 아니야?
그러지? 그래도 아주 뭐 아니 사람들 오면은 그래도 아이고 뭐 야, 내가 뭐든 내가 작년 이제 설천니까 작년이네.
모르, 모른 척 하는 것보다 낫잖아. 응.
그 남자가 한 육십, 칠십이나 대학갔어.
어서오세요.
칠십이 넘었겠어. 아 그런데 오그라질 놈이 아이 막 찾아와서 나보다 뭐를 갖고 와서 먹으라. 안 먹어요.
<laughs> 왜?
남들 얼마나 쌀쌀 맞는지 내가.
좀 먹어줘야지.
안 먹어요. 뭐더라 남은 거를 먹어.
왜?
나 얼마나 쌀쌀 맞는지 내가.
어. 그 쌀 너무 쌀쌀 맞으니까 평생 외롭게 지내잖아.
어 그러니까 이렇게 늙은.
응.
그리고 팔자에 남자 없이 살아란 팔자라 어쩔 수 없어.
좀, 응. 어, 어떻게 알아요?
싫어.
할, 할머니가 너무 쌀쌀맞게 그러니까 외롭지 않았을까?
남자만 보면 싫어.
좀 따뜻하게 대해주지 그랬어.
아휴, 그러네 나는. 최다단바 나는.
어.
저 도봉산에서 이, 이 년을 쫓아다닌 사람도 있는데, 아이고, 그게 아우들도, 어?
야, 근데 관절 괜찮으세요? 관절이 괜찮으시냐고 산에 다니시게. 여든아홉에 산에를 어떻게 가시냐고.
다리가 안 아픈 거등이지.
어, 그러니까 대단하시다.
애기를 안 낳아서 그런가 봐.
애기 안 낳는다고 안 아프나? 그럼 다 애기 안 낳아야 되겠네?
<laughs>
<laughs>
근데 아직까지 다, 다리 아프면 못 가.
건강관리를 잘 하신 거지. 그러니까 건강관리를 잘 하신 거지.
응. 내가 이번에도 피검사, 소변검사 했거든.
응,
그 몸이 좀 안 좋아서.
응,
그랬더니 별 이상은 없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나 이 나이 때 뭐를 먹고 산지 알아요? 보리, 보리밥, 콩, 보리, 저 된장국, 우거지, 쑥.
응.
그것밖에 안 먹어 나.
어, 그래? 왜, 왜 그렇게만 먹어요? 고기는 안 먹고?
나 병원에 가면은 옛날에는 병원에 가면 오지 말라고. 그 돈 가지고 잘 잡수라고.
어.
못 먹어서 병 나니까 못 먹어서 그런다고 병원에 의사가 그래. 오지 말라고.
아, 잘 먹으라고?
어, 오지 말라고.
음.
나 굶기도 밥 먹기 깨고 살았어.
근데 그렇게 소식을 하면 건강하대. 할머니 조금씩 먹어서 건강한 건가 봐.
그, 지금은 많이 먹어.
많이.
안, 안 먹으면 산에 못 가.
그렇지.
늙으면 밥이 심이야.
맞아. 밥심으로 사시는 거야?
아, 그럼. 근데 이제는 나이가 먹은 게 좀 외로운 기가 자꾸 있어. 외로워.
젊은 우리도 외로워.
아직도 벌었어.
젊은 우리도 외로워. 순간순간 외로운 거잖아요.
탁탁 털어요. 뻘 그러니까.
탈탈 털었어.
응.
탈탈 잘 털었으니까 됐습니다.
응. 늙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.
고생하셨어요.
이 안에 우리 집도 걸어놔.
할머니 이렇게 돌아보실래요? 뒤로 돌아봐. 이렇게 돌아봐. 더, 더. 예쁘게 돌아봐봐. 아이고, 우리 할머니 아주 짱짱하시네. 할머니, 육십아홉밖에 안 보여.
찍었어? 뒤에, 뒤를 보면 새, 저, 새댁이라고 하는데?
그러니까 뒷모습 완전 새댁이네.
응.
오, 할머니 최고야.
멀쩡해요, 내가.
건강하세요, 할머니.
어?
건강하시라고.
어? 다 했어?
네.